할렐루야. 4월 22일 금요일 생명의 삶 QT 시간입니다. 오늘은 에스라 10장 16절에서 44절, 이제 에스라의 마지막 말씀인데요. 단호한 결단과 속죄로 회복되는 하나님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에스라의 이 마지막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먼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그대로 한지라. 제사장 에스라가 그 종족을 따라 각각 지명된 족장들 몇 사람을 선임하고 열째 달 초하루에 앉아 그 일을 조사하여 첫째 달 초하루에 이르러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의 일 조사하기를 마치니라. 제사장의 무리 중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는 예수아 자손 중 요사닥의 아들과 그의 형제 마아세야와 엘리에셀과 야립과 그달야라. 그들이 다 손을 잡아 맹세하여 그들의 아내를 내보내기로 하고 또 그 죄로 말미암아 숫양 한 마리를 속건제로 드렸으며 또 임멜 자손 중에서는 하나니와 스바다요, 하림 자손 중에서는 마아세야와 엘리야와 스마야와 여히엘과 웃시야요, 바스훌 자손 중에서는 엘료에내와 마아세야와 이스마엘과 느다넬과 요사밧과 엘라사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요사밧과 시므이와 글라야와 하는 글라야라 하는 글리다와 브다히야와 유다와 엘리에셀이었더라. 노래하는 자 중에서는 엘리아십이요, 문지기 중에서는 살룸과 델렘과 우리였더라. 이스라엘 중에서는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라마와 이시야와 말기야와 미야민과 엘르아살과 말기야와 브나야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맛다냐와 스가랴와 여히엘과 압디와 여레못과 엘리야요. 삿두 자손 중에서는 엘료에내와 엘리아십과 맛다냐와 여레못과 사밧과 아시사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여호하난과 하나냐와 삽배와 아들래요. 바니 자손 중에서는 므술람과 말룩과 아다야와 야숩과 스알과 여레못이요. 바핫 모압 자손 중에서는 안나와 글랄과 브나야와 마아세야와 맛다냐와 브살렐과 빈누아와 므낫세요. 하림 자손 중에서는 엘리에셀과 이시야와 말기야와 스마야와 시므온과 베냐민과 말룩과 스마랴요. 하숨 자손 중에서는 맛드내와 맛닷야와 사밧과 엘리벨렛과 여레매와 므낫세와 시므이요. 바니 자손 중에서는 마아대와 아므람과 우엘과 브나야와 베드야와 글루히와 야나와 므레못과 엘야십과 맛다냐와 맛드내와 야아수와 바니와 빈누아와 시므이와 셀레마와 나단과 아다마와 막바드배와 사세와 사래와 아사렐과 셀레마와 스마야와 살롬과 아마랴와 요셉이요 느보 자손 중에서는 여이엘과 맛디디야와 사밧과 스비내와 잇도와 이우엘과 브나야더라. 이상은 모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라. 그 중에는 자녀를 낳은 여인도 있었더라. 아멘. 네, 오늘 함께 그 에스라 10장 16절에서 그 44절까지 말씀, 이 말씀에서도 그 에스라가 아주 긴 명단을, 그 이름들을 기록하면서 이 일이 굉장히 세세하고 철저하게 수행되었다는 그 역사적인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명단들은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 중에 그 여인을 내보내기로 결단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기로 결심하고 그것을 순종으로 결단한 사람들의 명단을 기록한 것입니다. 이런 명단을 기록한 것은 역사적으로 이 이름들을 남겨놓아서 실제적으로 이들의 삶 가운데 돌이키며 회개하는 행위가 있었고 그 순종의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회복되어졌다는 것을 증거하기 위한 그러한 성경 기록 말씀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결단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회복과 다시 소생되는 그런 은혜는 우리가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이키는 그 행위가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 깨달으면서 우리의 삶이 점점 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으로 변화될 수 있기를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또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실 오늘을 또 기대하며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 묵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주님, 이 땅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이 땅을 향한 주의 아파하시는 마음, 하나님, 이 땅을 향한 주의 회복하고자 하시는 마음, 사랑을 하나님 우리 안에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나를 통하여 아버지 주의 길로 묶인 자들, 매인 자들, 하나님 주의 일하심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길을 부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주님, 내게 주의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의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주님, 이 땅을 향한 주의 슬픔, 하나님 주의 긍휼, 의에 주리고 성령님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마음 내게 부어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주의 인도하심 노래하도록 세상 열어주소서. 그의 주리고 성령의 길을 주리고 목이 마르니 주님 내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은혜를 노래하게 하셔서 주의 마음 주의 일하심 드러내도록 주님 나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외치시며 기도합시다. 주여, 주님 하나님, 우리의 고백과 우리의 찬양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질문하며 겸손히 주님 앞에 나를 드리고 있습니까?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붙드시며 성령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심을, 하나님 그 아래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 내가 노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파하고 고통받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미워하고 분노하는 이 땅 가운데 주의 평안을, 주의 위로를, 주의 사랑을 노래할 수 있도록 주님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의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주님 의에 주리고 목마릅니다. 하나님, 하나님 주의 나라로 목마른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길을 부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내 잔을 채워
내 잔을 채워
주소서.
내 잔을
채워 주소서.